누구에게도 보상받을 수 없는 억울한 교통사고. 이렇게 하면 최고 일억 원까지 보상받을 수 있다.
오.
뭐 뺑소니 이런 상황.
그렇죠. 뺑소니인 경우도 있고요.
거죠?
이 사람이 실질적으로 내가 정말 교통사고를 당했다라는 걸 입증을 하는 거죠, 먼저. 그 입증을 하고 그것을 통해서 무슨 국가기관이나 아니면 이런 어 제가 생각하는 국가기관 같은 데일 수 있, 있을 것 같아요. 그래서 그 범인에게 구상권을 어, 청구할 수 있는
이 정, 정배심원?
아.
이런 게 있지 않을까. 예, 법률의 도움을 받아야겠죠.
정배심원 지금 그 사각형에 들어갈 거를 안 하고 지금 소설을 쓰고 있는 거예요. 이거 하나 툭 던져봅니다. 이분이 보험을, 운전자 보험을 든 지 오래됐어요.
음.
근데 십 년 동안 무사고야.
아.
왜 이렇게 영업 택시도 십 년 동안 무사고면 개인 택시 주고 그러는 것처럼, 어?
아.
그런 예, 무사고로 쭉 지내신 분이면 그동안 혜택 안 받고 돈만 내셨잖아.
네.
응.
그냥 답을 알려드릴 텐데 답이 나왔습니다, 사실.
어, 그래?
잠깐만.
답이 나왔고요.
어, 이 와중에.
그러니까 어, 이제 알았다. 아, 이제 알았어. 말하기 전에. 내가 알았어요. 경찰 자녀들은 받을 수 있어. 에이, 경찰 자녀는 그러니까 아닌가요, 형님?
저기 거기 청테이프 있어요. 입 좀 막게.
누구에게도 보상받을 수 없는 억울한 교통사고. 나라에 청구하면, 나라에 청구하면 최고 일억 원까지 보상받을 수 있습니다.
오, 진짜. 오, 진짜.
나라의 총구야?
조변님?
예, 어, 어, 근데 그 내용까지 정확하게 얘기했어.
예, 사회부 기자님께서 이게 뭐 정확하게 얘기를 하셨습니다.
어,
예.
야.
자동차 손해배상 보장법이라고 해서 아예 법으로 만들어놨습니다.
야.
그래서 이 뺑소니 아니면 음. 무보험 차량처럼 도저히 상대방으로부터 보상을 받을 수 없는 상황일 때 음. 국가에 청구를 하면 누구에게나 일억 원까지 보상을 해주도록 법으로 만들어놨습니다.
네.
일종의 사회보장 제도인 거죠.
아.
이런 경우가 있었습니다. 이십구 세 젊은이가 운전을 하고 가고 있는데 옆 차량이 무리하게 끼어들면서 이 차를 충돌을 한 거예요.
어,
그 충격으로 운전대가 틀어지면서 이 운전자는 중앙분리대를 들이받았습니다.
어.
이 스물아홉 살의 건강한 운전자는 병원에 실려가서 치료를 받다가 치료 도중에 결국 사망하고 말았어요.
예.
정말 안타까운 것은 목격자도 없고 씨씨티비도 없고
가버렸어?
어?
주변에 블랙박스를 설치해놓은 차들도 없었습니다.
어?
그 차를 가버렸어요?
정말 도망갔죠.
박아놓고?
뺑소니네.
뺑소니죠. 그러니까 어디에 가서도 이 억울함을 호소할 길이 없는 그런 상황이었던 거죠. 이런 상황이었으면 보통 어떤 행동들을 하셨을 것 같아요?
뭘 하겠어요. 그냥 넋놓고 그냥
어쩔 수 없다고 생각하고 정말
그러니까 그 유족들은 진짜 얼마나
망연자실하지.
멍하겠죠.
망연자실이겠어.
망연자실.
응.
이 남자분 가족분들은 다행히 이런 제도가 있다는 걸 알고 계셨습니다. 그래서 대한손해보험협회에 실제로 청구를 했고 이게 실제 지급 명세서입니다. 그래서 그 치료비 명목으로 해서 이천만 원, 그리고 사망에 대한 보상금으로 해서 일억 이천만 원을 이렇게 대한손해보험협회에서 지급을 한 내역이 여기 있네요.
와.
일억 이천만 원. 이게 진짜 영수증입니다.
아. 이 돈은 도대체 어디서 나오느냐 궁금하실 텐데요.
그렇죠.
예, 우리가 내는 그 자동차 보험료 있잖아요. 그중에 일 퍼센트가 책임 보험료로 나가고 있습니다. 예, 그 비용으로 우리가 혜택을 받고 있습니다.
어, 자동차 사고로 인한 손해배상 청구할 수 있는 기간이 삼 년입니다. 그러니까 삼 년만 지나지 않았다면 지금이라도 청구할 수 있으니까요. 혹시 그런 어떤 억울한 일로 해서 고통받고 있으신 분들이 이 방송을 보시면 그 사고에 대해서 알아보시기 바랍니다. 일단 대한손해보험협회에서 운영하고 있는 전화번호가 이게 사고잖아요. 일오사사에 공공사구, 일오사사에 공공사구로 기억해 주시면 됩니다.